네, 신정아 조영남의 특별한 만남. 예, 다들 기억하시죠? 학력 위조 논란과 전 청와대 고위공직자와 스캔들로 파문을 일으켰던 신정아 씨가 언론의 재조명을 받고 있습니다.
네.
바로 가수 조영남 씨의 특별한 만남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둘이 왜 이렇게 만나는 겁니까? 뭐 좋은 행사를 기획하나 보죠?
뭐 이제 조영남 씨가 아무래도 이제 미술 쪽에 일가견이 있는 분이고 특별히 그 이번에 미술이 일종의 그 절 한 그 석왕사였나요?
네.
그 절과 관련돼서 어 여러 그 종교적 문화를 함께 모은 형태의 그 미술 작품 전시를 하게 되는데 이때 큐레이터로 지금 신정아 씨가 나서는 걸로 알고 있고요. 실제 그 신정아 씨는 큐레이터 역할을 그전에도 했었었고 그리고 이 두 분의 만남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이천칠 년도에 이미 그 사건이 났을 때에도 그 조영남 씨가 신정아 씨에 대해서 어 이제 학력 파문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런 그 학위 없어도 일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줘서 이게 오히려 문화계에는 굉장히 중요한 공을 세웠다.
그렇죠. 네.
예.
이렇게 이제 긍정적 발언을 했던 게 아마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천구백구십칠 년에 신정아 씨가 큐레이터를 시작했을 때부터 조영남 씨와 인연이 시작이 됐다고 하고요.
네.
말씀하셨듯이 이천칠 년 사건이 있었을 때는 신 씨를 적극적으로 또 변호하는 듯한 발언을 하기도 했죠. 자, 신정아 씨가 이천칠 년 사건 이후에 공식적으로 처음 기획하는 전시회가 이번 전시회인데 전시회가 독특해요. 자, 뭐 조영남이 만난 부처님인데 뭐 성경책을 들고 십자가를 들고 있는 뭐 예, 부처님의 모습 뭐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하는데 조영남 씨의 또 작품 세계가 굉장히 독특하지 않습니까?
네. 십자가를 들고 있는 부처님, 뭐 이런 거, 부처상, 이런 모습. 네.
아, 그러게요. 저는 뭐 조영남 씨가 사실 가수인 줄 알고 있었는데 보니까 뭐 미술 작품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작품 세계가 뭐 독특한, 어떤 예술적인 재능이 있으신 거죠. 그래서 전시회를 하는 거고, 그래서 결국 이제 신정아 씨가 큐레이터를 하고 있는 건데 이게 재밌는 게요. 이 지금 열리는 게 부천의 석왕사 아니겠습니까?
예.
네, 부천의 석왕사.
거기 주지 스님이 공교롭게도 이천칠 년에 그 신정아 씨가 학교 교수로 있을 때 파면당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 징계위원장이었다고 합니다.
네. 아, 네.
그 학교 이제 불교 학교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예전에 악연으로 시작됐었는데 뭐 신정아 씨는 그렇습니다. 그 당시에 뭐 그 주지 스님은 본인 어떤 위치에서 그럴 수밖에 없었던 거고, 나는 뭐 옛날에 그런 감정들 없다라고 얘기는 하고 있는데 이제 뭐 거의 한 십 년 지났으니까요. 다 옛, 옛날처럼 생각하고 다시 뭐 복귀하는 거겠죠.
저는 조영남 선생의 이 시각이 아주 저는 신선하다라고 보는 것이, 그러니까 뭐 자유주의자죠. 자유로운 영혼을 갖고 계신 분인데, 뭐 어찌 보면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이 부분이 갖고 있는 <clears throat> 사고 체계가 매력적이다고 보는 것이, 신정아 스캔들의 핵심은 예일대 학력을 위조했다는 것과 청와대 높은 사람과 스캔들이 일어났다는 얘기입니다.
네. 네, 네.
자, 학력 위조했다면 학력이 없는 것이죠. 음. 하지만 한국 사회는 큐레이터 신정아를 박수를 쳤습니다.
음.
그렇지 않습니까? 그럼 예일대라는 학력이 있는 큐레 예일대라는 후광을 보고 우리가 박수를 친 것인지, 아니면 큐레이터로서의 신정아의 실력을 보고 박수를 친 것인지, 전자라면 우리 모두가 허위의식을 갖고 있었던 것이고 그렇지 않습니까?
네.
네.
후자라면 학벌 위주의 사회에 학벌이 없더라도 실력이 있으면 성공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조영남 선생님이 갖고 있는 이런 독특한 시각들이 우리를 한번 돌아보게 한다. 우리 한국 사회의 어떤 치부 같은 것들을 한번 돌아보게 한다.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뭐 다시 큐레이터로서 역량이 있다라고 우리가 인정을 했기 때문에 큐레이터로서 일을 하는 부분에서 공간을 열어준다는 측면에서는 어른으로서 조영남 선생님이 참 잘하는 거다 이렇게 봅니다.
정철주 평론가께서도 신정아 씨 직접 한번 만나보신 적이 있다고요.
참.
예, 뭐 이천 년대 초반에 제가 이제 문화부 출입했을 때 당시에 성곡미술관 큐레이터 아니었습니까? 이제 그때 뭐 잠깐 만난 적이 있었는데 뭐 아주 전형적인 큐레이터다 그런 인상을 받았었고요. 아마 이제 신정아 씨는 이번 계기로 본격적인 복귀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조영남 씨의 이 작품 그 세계의 큐레이터도 하지만 이제 비룡소라는
네.
예.
어린이책 출판사에 또 관계자로서 이제 들어가서 아마 이제 긴긴 뭐 침묵을 깨고 신정아 씨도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게 되고요. 또 대중들이 어떻게 접하게 될지는 이제 다른 판단이 되겠죠.
그러니까 팔 년 만에 복귀인데요.
그렇습니다.
조영남 씨는 조심스러운 신장개업이다 이렇게 <laughs> 표현을 했는데,
음.
작가의 말에서 그렇게 바, 밝혔더라고요.
네, 네. 신장개업이다 표현을 했는데 어떻게 보면 참 굉장히 화제를 몰고 왔던 인물인데 결, 결국 이렇게 복귀를 하는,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게 탄탄한 인맥이 좀 영향을 미친 거 아니냐 뭐 이런 지적도 있고요.
시간이 또 많이 지났죠.
네.
그러니까 시간이 많이 지났고 뭐 박상우 소장님 말씀하신 대로 뭐 학력 위조 위조지만 어떤 신정아 씨가 저는 뭐 미술자 모릅니다. 미술자 모르지만 어찌됐든 간에 그 큐레이터로서 신정아 씨가 가지고 있던 실력 자체 그거 자체가 없어지는 건 아니니까 또 그리고 사실 뭐 사회적 물의기를 일으키긴 했지만 정말 아무 활동도 하지 못하는 거 뭐 중재를 또 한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신정아 씨도 개인적으로 피해도 많이 본 거고 그만큼 벌은 더 받긴 받았으니까 이제는 복귀하더라도 됐죠.
네.